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예레미야 삼십칠 장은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해서 서술합니다. 시드기야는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본문은 바벨론이 침략했을 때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 여호와께 기도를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모습은 여호야김이 예레미야와 바룩을 잡으려고 했던 것과는 구별되며 이후에 나오는 예레미야 투옥 사건과도 구별됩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으로 진격한 이후에 잠시 예루살렘을 떠났는데 그 이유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이라고 서술합니다. 바벨론이 잠시 물러남으로 예루살렘의 포위는 일시적으로 풀렸지만 바벨론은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조카 여호야긴을 대신해 왕이 되었습니다. 바벨론 이 차 침공의 결과입니다. 이쯤 되면 왕을 비롯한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하심을 인정해야 하는데 그들은 여전히 거절했습니다.
달래도 경고해도 안 되고 심지어 전쟁으로 징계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도 답답했을 듯 합니다. 창조주 대신 자기를 주인으로 삼은 죄인들이 그 중심을 바꿀 리가 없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사람의 죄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했는지 우리는 묵상해야 합니다. 결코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저절로 회개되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벨론 삼 차 침공이 시작되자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마침 이집트에 요청한 원군이 움직이자 바벨론군이 퇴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왕과 백성이 회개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이 퇴각 이후 시드기야와 백성의 삶을 보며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주를 경외함이 없기에 그들의 기도 요청은 상황 모면을 위한 것이고 참된 회개와 경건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의 원군은 마치 요나가 주를 피해 도망갔을 때 잠깐 순풍이 분 것과 같습니다. 위선적 경건의 모습에 긍정 상황이 전개되면 그 위선은 돌이킬 수 없는 오만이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일회적 경건 모양이 아니라 주님과 지속적 관계에서의 신실함입니다. 하나님은 시드기야의 위선과 이집트 군의 도움이 일시적인 것을 알았기에 예레미야를 통해 심판의 예언을 다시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완악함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 관계에 대한 신실함 때문에 회개할 것을 촉구하셨습니다. 회개 촉구는 언약 백성을 사랑하고 관계를 먼저 깨지 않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그분의 의로움의 표현입니다. 이 과정에 사람의 기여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인해 이루어진 은혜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은혜 안에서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해 가볍게 봐서는 안 됩니다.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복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늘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함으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시절을 쫓아 성령의 열매가 가득 맺힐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 있는 자가 되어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큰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며 주님 앞에 나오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